면하고 김치고요. 면하고 김치고요. 이거 국물이고요.
안녕하세요, Inah 여러분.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제가 이사하고 너무 먹고 싶었던 음식 중에 하나인 현풍닭칼국수입니다. 우선 kalguksu 오 인분이랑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현풍닭칼국수의 엄청 매운 겉절이, 요 겉절이도 엄청 많이 포장해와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고기만두, 순대만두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야, 이게 얼마만이야. 너무 먹고 싶었어요. 국물. 하, 이 맛이야. 하, 엄청 뜨거우니까 이거는 잘 식혀 먹어야 돼요. 아, 이 맛이야.
아, 진짜 맛있다. 만두, 만두. 음. 순대만두. 음, 음. 갈비만두.
와, 너무 맛있는데. 아, 뜨거워. 순대만두? 와, 와, 아, 와.
음. 음.
와, 이제 면이 면이 없네요. 와.